여러분은 오늘 이 자리에 왜 왔습니까? 만약에 여러분 상사가 회의 딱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묻는다면 뭐라고 대답하실 건가요?
와, 아마 머릿속이 그냥 하얘질 것 같은데요?
그렇죠. <laughs> 오늘 저희가 깊이 파고들 자료가 바로 이 질문으로 시작하는 어느 경찰청 생활안전국장의 회의 녹취록입니다.
네, 그냥 평범한 정기 업무 회의인 줄 알고 보인 계장급 간부들한테 이 국장이 던진 첫 질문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단순히 업무 지시를 내리는 자리가 아니라 우리는 왜 이 일을 하는가, 왜 이 자리에 모였는가 하는 그 존재 이유 자체를 근본부터 흔들어 깨우는 그런 시간이었죠.
네, 맞습니다. 맞아요. 이 녹취록을 따라가다 보면 그냥 시키는 일만 하는 조직이 아니고요.
네네.
구성원 한 명 한 명이 스스로 생각하고 움직이는 그런 살아있는 조직, 이걸 만들려는 한 리더의 아주 독특한 철학을 엿볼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서 수동적인 태도에서 벗어나서 진짜 일을 한다는 게 뭔지 그 본질에 대한 질문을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네. 좋습니다.
자, 그럼 그 회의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죠. 회의가 시작되자마자 국장이 음, 최근 언론에 보도된 몇몇 사건들을 먼저 언급해요.
네. 인천의 보이스피싱 사건이나 아동학대 사건 같은 것들이요.
아,
경찰 대응이 전반적으로는 괜찮았는데 어딘가 모르게 이 퍼센트가 부족하다고 딱 꼬집습니다.
이 퍼센트.
네. 그러고는 갑자기 분위기를 확 바꾸는 질문을 던지는 거죠.
바로 그 질문. 오늘 이 자리에 여러분들이 왜 왔는지 한번 얘기해봐.
와, 상상만 해도 진짜 등골이 서늘해지네요.
그렇죠. 참석한 계장들의 대답은 사실 뭐 저희가 충분히 예상할 수 있는 수준이었어요.
네, 한 계장이 이렇게 말하죠. 좋은 정보 같은 걸 말씀해 주실 걸로 생각하고 또 정해진 일정이라고 생각해서 왔습니다.
너무 교과서적인 답변이잖아요. 다른 분들도 새로운 지침을 전달받기 위해서 왔다. 뭐 이런 식이었고요.
굉장히 수동적인 거죠.
아니 근데 이분들이 경찰 내에서도 상위 사에서 사 퍼센트에 드는 경정 계급의 간부들이란 말이죠.
맞습니다. 바로 그 지점에서 국장의 목소리가 커지기 시작해요.
뭐라고 하던가요?
이게 현실이야. 왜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 와 있는 이유를 아무도 얘기를 안 하니까 아무 생각 없이 왔다는 거 아니야. 라면서 강하게 질책을 합니다.
그냥 오라고 해서 오고 가라고 해서 가는 현실을 개탄하는 거네요.
그렇죠. 이 질문은 그냥 출석 체크가 아니었던 거예요.
음.
리더가 구성원들한테 당신은 당신의 시간을, 당신의 역할을 얼마나 주체적으로 생각하고 있냐, 이걸 시험한 거죠.
그리고 돌아온 대답을 통해서 아, 우리 조직의 수동적인 문화가 정말 깊이 뿌리내리고 있구나. 이걸 확인한 셈이고요.
네, 일부러 좀 불편한 상황을 만들어서 현실을 딱 보게 만든 겁니다.
분위기가 정말 순식간에 얼어붙었을 것 같은데 여기서 국장이 한술 더 떠서 거의 폭탄 선언을 합니다.
네, 앞으로 내가 여기에 와야 될 목적이 없는 사람은 오지 마라.
와.
참석하지 말란 얘기야. 이 자리에 와야 될 목적이 있는 사람만 오란 말이야.
이건 거의 회의 보이콧을 허락한 거나 마찬가지 아닌가요?
그렇죠. 정말 대단한 선언이죠.
여기서 이 리더의 핵심 철학이 아주 명확하게 드러나거든요.
어떤 철학이죠?
첫 번째가 바로 요청의 원칙입니다.
요청의 원칙이요?
네, 그는 자신을 여러분들한테 무한정 주는 사람이라고 표현해요. 근데 그러면서도 여러분들의 요청이 없으면 줄 수가 없다고 딱 잘라 말합니다.
아, 그러니까 지식이나 지혜 같은 게 위에서 아래로 그냥 주입되는 게 아니다.
바로 그겁니다. 필요를 느끼는 사람이 간절하게 손을 내밀고 요청할 때 비로소 제대로 전달될 수 있다는 의미죠.
근데 그게 좀 이상적으로 들리기도 해요. 다들 자기 업무로 바쁜데 일일이 뭐가 필요한지 다 파악해서 요청을 한다는 게 현실적으로 가능할까요?
좋은 지적이세요. 아마 그 자리에 있던 계장들도 비슷한 생각을 했을 겁니다.
리더가 알아서 챙겨주는 게 더 효율적일 수도 있잖아요.
하지만 국장이 노린 건 당장의 효율성보다는 어, 근본적인 체질 개선이었던 것 같아요.
체질 개선?
네, 이런 요청 기반의 소통 방식이 자리를 잡으면 상사와 부하의 관계가 근본적으로 바뀌거든요.
아, 더 이상 명령하고 복종하는 주종관계가 아니게 된다.
맞습니다. 필요한 사람이 직접 지식을 요청하게 만들어서 일방적으로 내려오는 지시만 기다리는 그 수동적인 자세 자체를 깨려는 거죠.
그렇군요.
녹취록에서도 직접적으로 언급을 해요. 여러분들이 노예로 키워지는 한 아무리 벼슬이 높아져도 주인의 행세를 할 수가 없어요. 라고요.
스스로 생각하고 결정하는 주인을 키워내지 않으면 조직은 성장할 수 없다는 아주 강한 신념이 보이네요.
네, 그렇죠.
스스로 명분을 만들라는 말도 되게 인상 깊었어요. 어디를 가게 돼 있다면 그 자리를 가야 되는 이유는 내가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명분은 내가.
맞아요. 심지어 여기 있는 사람들 얼굴 보러 왔습니다. 라는 대답조차도요.
네네. 그게 자기 의지로 결정한 뚜렷한 목적이라면 그것도 훌륭한 명분이 될 수 있다고 하잖아요.
그게 바로 주체성의 핵심이네요. 내 시간과 행동의 의미는 남이 정해주는 게 아니라 내가 부여하는 거다.
그렇죠. 오라고 해서 왔다랑 동료들을 만나러 왔다는 겉보기엔 비슷하지만 그 안에 담긴 무게는 완전히 다르니까요.
그렇게 회의의 목적을 다시 정립한 국장이 이제 한 발 더 나아가서 계장들이 듣지 못하는 소리가 있다고 지적해요.
네, 바로 일선 현장에서 터져나오는 어마어마한 아우성과 울부짖음이죠.
이 회의는 바로 그런 문제들을 책상에 가져와서 함께 지혜를 모으고 해결책을 찾는 자리가 되어야 한다. 이렇게 역설하는 거죠.
그리고 아주 구체적인 조직관리 처방을 제시하기 시작합니다.
어떤 처방이죠?
첫 번째는 팀 구성의 권한 위임이에요. 앞으로 팀원을 구성할 권한을 계장들한테 주겠다는 겁니다.
아, 그냥 권한을 주는 데서 그치는 게 아니겠네요.
그렇죠. 좋은 팀을 만들고 싶으면 자연스럽게 모든 직원들의 장단점을 파악하고 끊임없이 소통하려는 노력을 할 수밖에 없게 만드는 아주 영리한 장치인 셈이죠.
그냥 주어진 사람들과 일하는 게 아니라 최적의 팀을 직접 만들라.
네.
그런데 팀을 어떻게 구성해야 하는지에 대한 조언이 정말 흥미롭습니다.
아, 그 유명한 사 대 삼 대 삼 법칙, 여기서 나오는 거죠.
맞습니다. 이 부분이 이 녹취록의 하이라이트 중 하나라고 생각해요. 아주 통찰력 있는 지점이죠.
어떤 내용인가요?
균형 잡힌 팀을 만들려면 세 종류의 사람이 필요하다고 말해요. 첫째, 내 말을 잘 따를 사람 사십 퍼센트.
네, 그건 이해가 돼요. 둘째, 서로 견주며 의논할 수 있는 파트너 같은 사람 삼십 퍼센트.
그것도 좋죠.
그리고 마지막이 정말 파격적입니다.
뭐죠?
나에게 대들고 좀 껄끄러운 사람 삼십 퍼센트입니다.
잠깐만요. 나에게 대들고 껄끄러운 사람을 삼십 퍼센트나 일부러 두라고요?
네.
보통 조직에서는 그런 사람을 제일 먼저 걸러내지 않나요? 이건 일부러 팀의 갈등을 조장하라는 말처럼 들리는데요.
바로 그 안정성의 함정을 지적하는 거죠.
함정이요?
네. 모두가 예스맨인 조직은 당장은 편안하고 일이 빨리 진행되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렇죠.
하지만 결국 리더의 시야와 생각의 틀 안에 갇히게 되는 겁니다. 이 국장은 조직의 진짜 성장이란 예측 가능한 성공이 아니라 건전한 충돌과 그 과정에서 나오는 새로운 아이디어에서 비롯된다고 본 거예요.
아, 그러니까 그 껄끄러운 삼십 퍼센트는 실패의 위험이 아니라 조직의 성장을 위한 성장의 씨앗이다.
바로 그겁니다. 성장의 씨앗이요.
와,
녹취록에서도 이렇게 말해요. 전부 나한테 순종하는 사람만 데려다 놔도 이게 조화가 안 맞는 거야. 그 틀 안에서 이상은 벗어나지를 못해. 라고요.
그렇군요.
그 껄끄러운 삼십 퍼센트는 갈등 유발자가 아니라 조직의 면역체계나 백신 같은 역할을 하는 거예요.
백신이요?
네, 모두가 놓치고 있는 맹점을 짚어주고 불편한 질문을 던져서 조직 전체가 더 건강해지도록 만드는 거죠.
아, 물론 반대로 너무 튀는 사람이 칠십 퍼센트가 되면 안 된다는 말도 덧붙이긴 했죠.
네, 그 균형이 중요한 거고요.
그는 더 나아가서 직장에서의 훈련이 곧 인생의 훈련이라고까지 말해요.
네, 특히 오십 대 이후에는 현장에서 일하는 기술자가 아니라 사람을 이끌고 가르치는 리더가 되어야 한다고요.
제대로 성장하면 지위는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거고 옆에 있는 동료는 내가 이겨야 할 경쟁자가 아니다.
맞습니다. 함께 성장하는 파트너라는 시각의 전환을 촉구하는 거죠.
와,
여기서 아주 강한 표현을 쓰는데 내가 바르게 성장을 해서 가르치는 사람으로 변해 있으면 그 직위는 주어지게 돼 있는 거야. 이 직위를 주어야 되는 게 하나님의 의무야 라는 말까지 합니다.
하나님의 의무라니 <laughs> 표현이 정말 강렬하네요.
그만큼 승진을 목표로 경쟁하지 말고 내적 성장에 집중하면 보상은 필연적인 결과다. 이걸 강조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이런 관점을 가지면 동료를 적으로 볼 이유가 정말 없어지겠네요.
그렇죠.
그런데 이렇게 좋은 이야기들, 즉 총론을 듣고 있다 보면 마음 한구석에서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다 좋은 말인데 그래서 당장 뭘 어떻게 하라는 거지?
네, 네.
딱 그 타이밍에 한 계장이 용기를 내서 발언을 합니다.
네, 이 회의의 흐름을 바꾸는 아주 결정적인 순간이었죠.
그 살벌한 분위기에서 저런 질문을 하다니 정말 용감한데요?
그 계장이 이렇게 말해요. 국장님의 총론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한 사람 한 명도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중요한 건 각론에 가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고.
아, 그리고 또 승진이라는 현실적인 문제.
네, 그런 현실과 부합하려니까 이게 각론이 안 보입니다.
와, 진짜 저를 포함해서 많은 직장인들이 마음속으로 하고 싶었던 말일 거예요. 리더의 멋진 비전과 나의 구체적인 현실 사이의 그 간극.
국장도 그 점을 정확히 알았던 것 같아요. 이 발언을 나무라기는커녕 오인후 박수를 쳐줍니다.
박수를요.
네, 바로 그 얘기가 나와야 되는 거야 라면서요. 그리고 각론에 대한 그의 해법을 제시하는데 여기서 그의 방식이 다시 한번 빛을 발합니다.
어떤 방식이죠?
그는 정해진 답을 내려주지 않아요.
또요?
네, 대신 이렇게 말하죠. 여러분들이 뭘 모르는지를 내가 모른다니까.
듣기에는 멋진 말인데 자칫하면 좀 무책임하게 들릴 위험도 있지 않나요? 알아서 질문 가져와 라는 식으로요.
바로 그 점이 이 리더십의 핵심이에요. 이건 책임을 회피하는 게 아니라 문제 해결의 주체를 현장에 있는 실무자들로 옮기는 과정인 거죠.
아, 리더가 모든 답을 다 주는 전지전능한 해결사가 아니라 팀이 스스로 답을 찾도록 돕는 코치나 가이드가 되겠다는 선언인 셈입니다.
그럼 그냥 기다리기만 하는 건가요?
아니요. 구체적인 방법도 제시해요. 먼저 동료들과 치열하게 의논하고 개별적으로도 대화하고 그래도 풀리지 않는 문제를 나에게 가지고 오라고요.
아하, 그 과정 자체가 바로 각론을 함께 만들어가는 과정이다.
정확합니다. 각론은 위에서 내려주는 게 아니라 현장의 고민과 질문으로부터 아래에서부터 만들어져 올라가는 거라는 거죠.
그렇군요. 그리고 그 연장선상에서 나를 모시지 마라고 선을 긋는 부분도 아주 인상적이에요.
아, 맞아요.
자신을 제대로 모시려면 자신보다 더 뛰어나야 하는데 어떻게 당신들이 나를 모실 수 있냐고 반문하죠.
수식적인 상하 관계가 아니라 함께 공부하고 성장하는 파트너 관계라는 걸 분명히 하는 거네요.
네, 내 역할을 정확하게 한다면 모신다는 말이 안 나오고 그저 존경하게 돼 있다고 말하죠.
진정한 존경은 억지로 섬김을 강요하는 게 아니라 각자가 자기 역할을 제대로 할 때 자연스럽게 우러나온다는 거군요.
네, 심지어 부하 직원들이 자기를 너무 높이면 스스로 타락할 수 있다고까지 경계하잖아요.
맞아요. 그릇이 갖춰지지 않은 사람이 힘을 쓰면 지배자가 될 뿐이라면서요. 리더로서 정말 대단한 자기 성찰인 것 같아요.
그렇죠.
오늘 살펴본 이 회의록은 리더십이란 무엇인가에 대해 정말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드네요.
네.
단순히 목표를 주고 지시하고 통제하는 게 아니라 구성원 한 명 한 명이 스스로 일의 목적을 찾고 주체적으로 움직이도록 판을 깔아주는 것. 그것이 이 리더가 말하는 핵심이었습니다.
맞아요. 특히 저는 그 팀을 구성할 때 나에게 순종적인 사십 퍼센트와 더불어서 비판적인 삼십 퍼센트를 반드시 둬야 한다는 사 대 삼 대 삼 법칙.
아, 저도 그게 계속 머리에 맴돌아요.
그렇죠. 성장은 편안함이 아니라 건강한 긴장과 때로는 불편한 토론 속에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 사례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방송을 듣고 계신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던져보고 싶네요. 여러분이 속한 조직 혹은 여러분이 이끄는 팀은 어떤가요?
음,
여러분의 리더는 혹은 리더인 여러분 스스로는 그 껄끄러운 삼십 퍼센트의 목소리를 입으로 찾아 듣고 있나요?
아니면 혹시 나도 모르게 그런 목소리를 침묵시키고 있지는 않나요?
그 대답 속에 어쩌면 우리 조직의 성장 가능성을 보여주는 가장 정확한 척도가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